어, 바닥이다. 캐리 감. 실력이 바닥이라는 뜻인가요? 저 아까 혼자 살아남는 거 못 보셨어요? 우리 팀에서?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거 못 보셨어요? 나머지 두 명 남기고 아쉽게 죽어버리는 거. 첫 판이라 몰라가지고 맵이 어떤 건지 몰라가지고 죽는 거 못 보셨어요? 어? 야, 우리 뭉치면 안 되는 트로. 딴딴딴딴. 아까 보니까 겉으로 점점 이렇게 쪼여오니까 좀 중앙에 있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짧게나마. 우리 팀 한 명 이미 갔고, 어, 우리 팀인데? 제가 늘 이렇게 우리 팀 피하다가 죽거든요, 보통. 어, 갈 뻔했죠, 방금. 빠르게 안 틀었으면 갔다, 지금. 우리 팀이다. 살려준매! 죽어. 아! 이걸 잡아! 미친놈이! 오지마! 아! <laughs> 캐리 보셨대? 봤냐고! <laughs> 미쳐 미쳐! 근데 주는 거 고작 이십 개 미쳤고, 걔 그냥 코딱지 주고. 아니, 이걸 어떻게 이십 개를 줄 생각을 했을까요? 아니, 솔직히 마지막에 살아남은 순으로 줘야 되는 거 아님? 이기적 유전자요? 에? 아따시?